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밤 열두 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네, 오늘 오랜만에 야간 산행을 좀 하려고요. 어, 한 오 일 동안 운동도 안 하고 술도 먹고 했더니 하, 뭔가 마음이 좀 너무 안 좋아서 자, 이제 출발합니다. 아유, 바로 산 입구인데도 조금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무섭네요. <laughs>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전에 시골 살 때 시골 사람들이 되게 귀신을 무서워하거든요. 도시 사람들, 도시 사람들은 뭐 범죄를 무서워하겠지만 귀신에 관한 얘기도 많고, 어, 그래서 어른들도 산 고개, 이런 산 말고 그냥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고개를 넘어 다니는 것도 밤에 엄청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귀신을 엄청 무서워합니다. 되게 겁도 많고요. 하, 근데 이렇게 정신을 차리기 위해서 이렇게 와보는 겁니다. 요즘 유튜버들이 폐가체험, 네, 그런 걸 많이 하던데, 아, 나는 뭐, 저는 유명한 유튜버도 아닌데, 이, 아이고 참.
여기가, 여기가 조령산 정상입니다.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삼백삼 미터. 아, 근데 너무 가팔라가지고, 아, 너무 힘드네요. 아, 아, 죽겠습니다. 아, 죽겠다. 아. 음, 네, 저 멀리, 저 멀리 도시의 불빛들이 보이죠? 저 빨간색 불빛은 산불이 아닙니다. 저 다른 시죠. 저 다른 시의 불빛까지 이 멀리서 지금 보이는 겁니다. 네. 지금 하늘을 비추는데 오늘은 달도 안 보이고 별도 안 보이네요. 네. 일단 정상까지 왔으니까 제가 일단 제가 이런 능선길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이 야간 산행을 좋아해서 야간 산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혼자 야간 산행을 좀 여러 번 했었는데, 그게 이제 제가 산을 종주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종주. 그러니까 그 산을 끝까지 종주를 하려면 밤에 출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틀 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밤에 출발해서 다음날 저녁 되기 전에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종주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이제 제일 유명한 게 지리산 종주 사십육 킬로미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게, 어, 불수사도북 종주, 이제 서울에 이제 강북, 강북에 다섯 개 산 종주, 불수사도북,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요렇게. 그, 그게 이제 한 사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거, 그거 할 때가 기억이 나는군요. 스물두 시간을 제가 했는데 혼자서 전날 밤 열한 시에 출발해서 다음날 저녁 여섯 시에 끝을 내야 되는데, 어, 마지막에 거의 탈진에 무릎까지, 무릎까지 거의 나가가지고 밤 아홉 시까지 북한산에서 못 내려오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 그게, 어, 저한테는 가장 큰 추억이죠. 추억이고, 자, 여기가 어디냐면, 자, 여기가 이제 저, 절벽입니다. 절벽. 절벽. 누가 뒤에서 안 밀겠죠? 저 보이지 않죠? 저 까마득하게. 저 멀리 이제 보이는 아파트 단지들이 이제 저희 아파트 단지. 어, 저는 약간 이렇게 왼쪽 편에 산에 약간 가려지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저희 동네 아파트 단지 맨 위, 위쪽입니다. 네, 여기 오면 아주 낮에 오면 정말 전망이 좋겠죠. 자, 지금 뒤에서 누가 저를 밀기 전에 재빨리 돌겠습니다. 아이고, 밤에 오면 야간에 산행하면 좋은 점도 있습니다. 좀 낮에 할 때보다 덜 힘듭니다. 저는 항상 항상 혼자 하니까, 낮에도 혼자, 밤에도 혼자 하니까 무섭겠죠. 대신 야간 산행은 좀 덜 힘듭니다. 왜냐하면 너무 무서우니까 힘든 거를 잘 못 느끼거든요. 이렇듯 모든 것은 조화라 이겁니다. 조화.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다. 키 큰 사람이 뭐 항상 좋은 것만 있는 것도 아니듯이. 네. 아무튼 이제 능선을 지나서 조금 조금씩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내리막이네요. 자, 자 일단 네, 말 걸지 마시고요. 잘못하면 갑니다. 아, 직진? 직진해라고요? 좌회, 아닙니다. 이거는 저는 좌회전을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저것은 귀신의 농간입니다. 제가 지금 홀린 게 아닙니다. 지금 정신을 차린 겁니다. 아, 네, 아이고, 유튜브가, 이 유튜브가 올라가면 제가 홀린 게 아니죠. 안 올라가면 아무도 모르겠네요.
대나무 밭도 있네요. 음, 옛날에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설마?